회기왕족발보쌈 vs 화곡영양족발. 서울의 족발 맛집인 회기왕족발보쌈과 화곡영양족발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각 매장의 특징과 장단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회기왕족발보쌈. 위치 서울 동대문구 회기로 158. 영업시간 11시 30분에서 24시. 대표 메뉴 족발, 보쌈. 특징. 푸짐한 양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맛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반찬과 함께 제공됩니다. 회기역 인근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습니다. 화곡영양족발. 위치 서울 강서구 초록마을로 2길 48. 영업시간 매일 11시부터 21시 30분까지 매주 월요일은 포장만 가능. 대표 메뉴 족발, 메밀막국수. 특징. 25년 전통의 족발 맛집으로 부드럽고 쫄깃한 족발이 특징입니다. 족발 주문 시 순대와 순댓국이 서비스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화곡본동 시장 내에 위치하여 시장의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비교 요약. 항목 회기왕 족발 보쌈 화곡영양 족발. 위치 회기역 인근 동대문구 화곡역 인근 강서구. 대표 메뉴 족발, 보쌈 족발, 메밀막국수. 특징 푸짐한 양과 합리적인 가격, 다양한 반찬 제공 부드럽고 쫄깃한 족발, 순대와 순댓국 서비스. 분위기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캐주얼한 분위기 시장 내 위치한 전통적인 분위기. 웨이팅 정보 없음 인기 시간대에는 대기 발생 가능. 총평. 회기왕 족발보쌈은 푸짐한 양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족발집입니다. 다양한 반찬과 함께 제공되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화곡 영양족발은 25년 전통의 족발 맛집으로 부드럽고 쫄깃한 족발과 함께 순대와 순댓국이 서비스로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각자의 취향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는 족발 즐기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